다음 평등권 봅시다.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평등할 권리, 평등할 권리라고 얘기하면 맞아요. 맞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뭐라고 해야 돼요? 평등의 반대를 얘기해야 되죠. 평등의 반대는 불평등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불평등 말고 우리는 차별이라는 말을 쓸 거예요. 차별. 그래서 뭐라고 써야 된다? 차별 받지 않을 권리라고 얘기를 하면 됩니다. 않을 권리. 알겠죠? 차별받지 않을 권리. 근데 보통 어떤 이유로 차별을 받습니까? 성별, 종교, 직업, 인종 등의 이유로 차별을 받잖아요. 그래서 성별, 남자, 여자냐, 종교, 기독교인이냐, 이슬람교인이냐, 불교인이냐, 뭐 이런 식으로 차별을 받을 수 있죠. 그다음에 직업에 의해서 인종, race, human race, 그죠? 인종 등에 의해서 차별받지 않을 권리가 있다. 예, 생각하시죠. 차별받지 않을 권리. 그래서 반대말을 생각해야 됩니다. 자유의 반대는 뭐야? 자유를 침해받다. 그 다음에 평등의 반대는 뭐야? 차별받다. 차별받다. 차별받지 않을 권리입니다. 직업 때문에, 때문에라고 얘기해도 돼요. 직업 때문에, 성별 때문에, 인종 때문에, 종교 때문에 차별받지 않을 권리입니다.